자, 안녕하십니까, 버프효과입니다. 자, 돌연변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돌연변이. 공허의 출격에 마특은 요 상태 그대로 가겠습니다. 근데 이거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음. 굳이 이거는 안 쓸 것 같고요. 음. 같이. 음, 이렇게 할게요. 이 맵에서 독둥이 정말 최고죠? 스폰 킬이 일단 가능하니까 어, 그 부분이 굉장히 메리트입니다. 근데 뭐 공격, 공격적 무슨 드랍? 이었나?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아, 공격적 배치. 이게 좀 무섭긴 한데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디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뭐 분숙 해두면은 뭐 나쁘지 않겠지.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빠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자, 퇴근 좋지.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자, 일단 최대한 빨리 군숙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드론을 좀 덜 짤 거예요. 어, 그러면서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일단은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최대한 빠르게 군숙을 뽑는 게 목표입니다.
배치해야.
집에서 대군전 하나 눌러주고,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자, 이러면은 딱 번식지 완성될 때쯤에 딱 백 광물이 모일 거고요. 바로 짓습니다. 정확하죠? 뭐 제가 뭐 따로 계측을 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맨날 그냥 빌드는 제 마음대로 탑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이 빌드가 군숙을 할 때 주로 쓰는 빌드는 아니에요, 절대. 다만 이제 첫 군숙을 좀 빨리 뽑으려고 당기는 거고, 뭐 이렇게 안 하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딱, 딱, 딱 맞죠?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이 상태에서 설마 공중 유닛일까? 아니겠지? 저글링이나 사도네?
상대는 프로토스.
사도라.
실험의 생존 말하지.
나쁘지 않구만. 아, 이렇게 다 제거해버린다고? 이런 양아치들. 자, 일단은 물질을 좀 머금어주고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마당에 가축 준비해주고요. 이런 걸 일단 좀 더 심어주고, 여기도 이렇게 좀 심어주고. 자, 공중, 공중공격 업그레이드 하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얘들아, 이거 깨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쭉 들어오세요. 쭉 들어오세요. 아, 좋습니다. 뭔가 폭발하면서 이거 생체 물질을 없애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왜 없어진 것 같지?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그 명령을 따를 수 없.
그럼 생체 물질에도 체력이 있나요? 전혀 몰랐던 상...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런 사실인데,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정말 머리가 아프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분숙 배치해주고요. 이제 일꾼을 좀 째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
아,
저그 재생 유중.
얘들아 밟어. 그렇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얘들아, 이걸 쳐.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쓰러졌군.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자, 먹어주고.
우리 무리가 드론을 개선했습니다. 변이 완료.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얼른 처치하자. 시간이 별로 없다.
아, 얘네는 물질 안 주는 게 참 싫다. 서운하네요. 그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해요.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훌륭합니다. 자, 이제 저걸 막으러 가야겠죠? 가자, 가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 무리가 진화를 한 모양이군요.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잘해주었다. 목표가 살아남았다.
적의 공격 임박.
얘들아.
방어를 준비해야 함.
아, 좋아요, 좋아요.
왕복선들이 파괴되었습니다.
탈출 실패. 한심한 계획이었음.
우리 무리가 드론을 개선을 찾았습니다.
우와! 다행이다. 엥. 저기요. 당신의 본진이 위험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있는 광물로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아, 군숙은 역시 킹왕짱이야.
다수의 독성 장치 사용 가능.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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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마음껏 먹어.
활용해야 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스폰 킬을 준비하도록 하죠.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있다. 움직일 준비를 해라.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재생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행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다 잡았네.
파괴 확인. 적의 손실 막대함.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다수의 왕복선 군락지 중 수준의 적의 완료.
어, 잠깐만. 아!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거다.
꺼져. 아유, 어떤 놈이 켜져 있는 거야, 이거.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쟤 말고는 다 꺼져 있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에헤이. 썩 좋지 않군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생 시작.
음, 저리 꺼져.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할 차례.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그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차원로 두 개가 활성화된 게 감지됩니다. 왕복선들이 각 차원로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공격이 발견 탐지 필요함.
동맹이 공격받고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
이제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뭐지? 밑에 나온 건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생체물질이 우리의 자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잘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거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이씨, 뭐야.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적 공격 저지. 목표 안전함.
적과 마주쳤습니다.
어우, 씨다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달아나려고 함. 공격해야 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안돼, 얘들아.
적을 제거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내 손안에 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야, 근데 확실히 독둥 성능 확실해. 좋아, 좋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야, 정말 이 압투르는 자원이 별로 쓸 데가 없죠.
대상이 움직이는 중 추적하겠음.
편합니다. 뭐 신경 쓸 게 많이 없어. 대충 던져놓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이 자식들 무빙 봐.
탈출 전술 비효율적인 쉽게 저지됨.
야, 무빙 쩐다.
스캔이 끝났습니다.
동맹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목표 방어함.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저그가 정의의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는 방어해야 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다수의 독성.
승리는 나의 것이다.
역시 정석 조합으로 안 해야 재밌지.